이거 봐. 난리 났어.
어, 기름 좀 닦아. 아, 나 근데 아이폰은 싫은 게 여기 이렇게 점 생기는 거 이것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.
점 생기는 거. 맞아. 삼성은 이거 없지 않아?
음.
너무 심해.
빛번짐이 너무 심해.
어. 또.
어, 저기 이렇게 저것도 해놨다.
응? 동굴 생겼다.
저거 뭐라고 해?
글쎄.
음,
디게. <laughs> 수준. 녹초에 되면 속초에 오라는 건가?
조용히 하라고.
내 건 내가 찍어야지. 아, 근데 여기 튜브 때문에 다 망쳤다. 이제 그만해. 야, 이거 마치 너를 위한 글 같아.
<laughs> 진짜. 난 속초가 좋아.
자, 사람들 오니까 이제 그만 찍. 초상권. 초상권 청구당함.
나름 셀프로 한 거 치고 엄청 잘 되지 않았나요? 지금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? 그래가지고 오늘 사진을 많이 찍을 거니까 약간의 영양 섭취를 하고 가겠습니다. 이제 결혼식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제가 요새 또 식단 조절을 하고 있답니다. 짠! 이거는 제가 요새 진짜 거의 매일 먹는 제품. 나에게 용기를 단백질 쉐이크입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개인적으로 사서 먹었던 요 한장의 식단이라는 제품이 있는데, 이거는 한장의 식단이 대용량 버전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저는 요즘에 타이트하게 관리할 때는 하루 두세 끼를 쉐이크만 먹을 때도 있고요. 평소에는 한 끼를 쉐이크 먹고 한 끼는 일반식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실제로 이렇게 먹었더니 약간 급진급바가 잘 되더라고요. 맛은 여기 있는 것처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. 제가 이거 광고하기 전에 여기 있는 맛 다 테스트 해봤거든요. 근데 진짜로 대체로 카페에서 파는 음료랑 맛이 엄청 비슷하더라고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9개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제품은 요거 그린티. 신기하게 진짜 카페 녹차 라떼랑 맛이 진짜 비슷했어요. 한 입 먹고 엄청 놀래가지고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딸기 맛. 제가 딸기 사탕이나 딸기 시럽 같은 인공적인 딸기 향? 그런 인위적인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딸기 맛은 진짜 그 딸기 우유 엄청 비슷했어요. 세 번째는 이거 쑥맛. 이것도 맛이 되게 진하고 그 아이스크림 찰떡 아이스 아시죠? 겉에 있는 떡 맛이랑 엄청 비슷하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린티 맛으로 먹겠습니다.
제가 개인적으로 오빠 단백질 파우더를 먹어봤는데 물 넣고 먹어봤거든요. 근데 진짜 역해가지고 먹지를 못했어요, 그건. 근데 이거는 되게 고소했어요. 진짜. 하루 3번. 이렇게 몇 번 흔들기만 해도 엄청 잘 섞여요. 짠! 다 섞였어요. 되게 간편하죠? 진짜 맛있다. 이거 한 잔 먹으면 150칼로리 정도 되는데 칼로리가 진짜 엄청 착하죠? 맛이 지금 9가지잖아요. 엄청 다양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먹으니까 꽤 질리지도 않고 PPL이지만 진짜 만족감이 너무 높아서 저는 이거 다 먹으면은 개인적으로 또 재구매해서 먹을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나에게 용기를 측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로 요 쉐이크 제품 10% 할인 쿠폰을 발급해 주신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왜 그래? 사진 찍으러 가는데 왜 이렇게 성스러운 노래가 나오냐?
그러게.
안 돼, 오빠 엉덩이가.
신랑 대박 쳤네. 예쁜 색시 얻어서. 색시가 엄청 이뻐.
네.
신랑 대박 맞았어.
우리 형도 잘생겼는데.
잘생겼는데 왜?
그쵸?
너무 잘 어울려.
바이바이.
안녕.
사진 다 같이 찍으러 또 오자.
네.
네.
그때는
고생했어.
놀러 가자.
우리가
놀러 가서 찍으면 무슨 사진이든 이쁘니까.
다음에 우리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응. 여기 런웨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쭉 걸어갔다 와봐. 아니 그거 시상식이고 런웨이 런웨이.
얼굴 안 찍는다며.
아, 귀여워. 제 새끼 같지?
너 핸드폰 좋다.
밥은 먹었니?
내 핸드폰 왜 이렇게 차별화는 안 되지? 가자. 진짜 귀엽게 생겼다.